지금 이렇게 계신 곳이나 아니면 <laughs>
질의 여섯 개 주셨는데 <laughs> 사십 개 물어보셔가지고 <laughs> 처음에 생각했던 방향으로 진행할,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초심대로 하자라고 하는 게 제가 앞으로 공직 생활을 계속하면서 가지고 갈 마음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공정거래위원회 가맹거래과 박성훈 사무관이라고 합니다. 뭐 제가 주로 하는 업무는 저희 가맹 분야 정보공개서 등록 심사 업무와 가맹 대리점 분야 분쟁조정 업무 관련해서 지자체와 협업하는 업무를 현재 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가장 느꼈던 보람은 그러니까 제가 평상시 생각으로만 했던 것이 그러니까 현실화되고 그로 인해서 실제로 뭔가 달라졌을 때가 좀 보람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특히나 부산시에 저희가 이번에 업무 이양을 해가지고 넘겼는데 그 이후로 피해를 입은 이제 소상공인들이 부산시에서 삶의 터전에서 보다 편리하고 신속하게 분쟁 조정을 할 수 있다, 이런 점에서 좀 보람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어, 중앙공 오급 공무원 자리는 가장 그 조직을 떠받치고 있는 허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저희가 발로도 뛰고 그다음에 정보도 듣고 그걸 다 취합을 해서 그걸 하나의 보고서로 만들고 해결책을 제시하고 문제를 분석하고 이런 역할을 수행하는 것이 중앙부처 오급 공무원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게 상사분들께서 이슈가 생겼을 때 그걸 해결 방안이라던가 아니면 그 해결 방안이 나왔을 때 문제점이라는 것에 대해서 불안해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생각을 해서 어떠한 일이 터졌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 예상되는 문제점 이런 것들을 다 파악해서 보고를 하는 게 가장 저는 효과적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실질적으로 제가 하는 역할이 정말 아래서부터 정보를 취합하는 단계부터 그거에 대한 문제점을 분석하고 또한 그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하고 어떠한 예상되는 또 다른 문제점이 있는지를 모든 부분을 A부터 Z까지 할 수 있는 자리라고 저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제 역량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세대 중에 한 분이시지요.
아, 네. <laughs> 네.
<laughs> 있는 것 같은데 어떤 변화 좀 막 느끼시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뭐 과거에 제가 들었던 거에 대해서는 뭐 아래 뭐 사무관이나 아니면 그 아래에 있는 직급들이 의견을 내지 못한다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현재는 자유롭게 저 의견을 내고 오히려 제 의견이 정책에 반영되고 이런 부분이 좀 차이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더 높은 직급에 올랐을 때 나는 어떻게 좀 일을 시키고 싶다, 일을 하고 싶다, 그런 뭐 방향 같은 게 설정이 돼 있으신지 좀 궁금해요.
저는 최대한 많은 사람들 의견을 들으면서 아마 정책을 실행하고 뭐, 뭐 지시를 하는 거나 아니면은 업무를 처리할 것 같습니다. 비록 한 사람 한 사람 의견이 모아지면은 그게 하나의 큰 의견이 되고 한 사람이 뭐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의견을 다른 사람이 제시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사람들의 의견을 듣고 업무를 진행하고 싶습니다. 이제 안중근 의사님에 대한 이제 수업을 들었었는데 이제 그분께서 말씀하시는 게 위국헌신 군인 본분이라고 언제나 말씀하시는 내용이 있는데 그 말에 대해서는 지금까지도 저는 최대한 좀 마음에 새기고 앞으로 제가 공직 생활 하더라도 그 자세는 좀 잊지 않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임하겠다.
라는 자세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제가 처음에 공직에 입문했을 때 느꼈던 게 정말 국가를 위해 봉-, 국가를 위해 헌신하고 국민을 위해 봉사하겠다는 마음이었는데, 이게 아무래도 시간이 지나고 다양한 일과 다양한 사건 사고를 겪으면서 좀 퇴색될 것 같다는 생각이 이제 시간이 들면 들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언제나 생각하는 것은 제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 그 초심을 좀 지키면서 일을 하면 어떠한 순간에도 어떠한 문제를 만나더라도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방향으로 진행할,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초심대로 하자라고 하는 게 제가 앞으로 공직 생활을 계속하면서 가지고 갈 마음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감사하고요.